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급하게 방송을 틀었는데, 오늘 그 일정을 제가 아까 저녁 때 올렸었는데, 그때 상황을 잠깐 말씀드리면, 제가 이 전에 한 이틀 밤을 샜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일요일에 거의 새벽까지 밤새 못 자다가 거의 아침에 거의 기절하듯 잠들어가지고 저녁에 그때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아이고 늦었다 이러면서 <laughs> 부랴부랴 방송 일정을 이제 공지로 쓴 건데, 그러고 나서 좀 정신 차리고 인터넷을 봤는데 너무 충격적인 사고가 <laughs> 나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거 보면서 제가 좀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 이대로 제가 방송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게임 방송을 진행하기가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죄송하지만, 여러분께 너무너무 죄송하지만은 내일 있을 방송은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런 내용을 좀 그냥 글씨로 타닥타닥 쳐가지고 타닥타닥 이렇게 해서 그냥 게시글로 이렇게 하나 띡 올리는 것보다는 좀 직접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방송을 켜게 됐어요. 네, 좀, 네, 많이 그렇네요. 어떻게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.
사실 그 이제 12월 딱 들어오면서부터 되게 여러 가지 일이 있었잖아요. 근데 저는 최대한 좀 긍정적으로 이제 좀 일상을 좀 유지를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좀 되게 아, 그래도 괜찮을 거다. 그래도 우리는 최대한 좋은 면만 보면서 미래를 좀 이제 기대하는 식으로 이제 좀 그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많이 이제 했는데, 그러니까 좀 <laughs> 아니 이런 일까지 생기니까 이게 좀 평정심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가 좀 힘드네요. <laughs> 아, 참 그래가지고 네, 도저히 도저히 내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방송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지금 되게 저 되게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자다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그 짧은 시간 동안 지금 뭐 봤으면 얼마나 봤겠어요, 그런 내용을. 근데 그런데도 막 너무 사람이 싫어진다 <laughs> 싶을 정도로 참 진짜 그렇네. 다 같이 사실 솔직히 다 같이 그냥 아, 너무 안타까운 사고니까 다 같이 애도를 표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니고 막 와, 막 차마 좀 내가 방송에서 좀 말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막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네, 좀 저는 그런 부분들을 되게 막 최대한 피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피하고 싶은데 이제 잘 안 되네요. 너무 그렇네요. 예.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고, 네. 최대한 <laughs> 연말스러운 뭔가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밝게 밝게 해보고 싶었지만 실패했다. 장렬히 실패했다. 네, 내년에는 좀 더 좋은 일 있기를 네, 바랍니다. 아무튼 다들 많이 저도 물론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텐데 마음 잘 추스리시고 네. 애도를 표하며 잘 이제 보내줍시다. 네, 그렇게 하고 저희는 제가 또 일정도 있고 뭐 또 이런 상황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다음 주는 그냥 이제 건너뛰고요. 그 다음 주에 제가 일정을 또 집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다들 네, 잘 추스르시길 바랍니다. 저도 힘내보겠습니다. <laughs> 책임져야 할 아무것도 모르는 동물들이 있어요. <laughs> 이 아이들을 위해서 저도 힘내도록 하겠습니다. 인간의 일은 인간이 어떻게든 하는 거고, 네. 애기들은 또 잘 돌봐야 합니다. 네. 다들 화이팅입니다. 다 이제 이렇게나마 인사드릴게요, 여러분. 네, 내년에 봅시다. 내년에 봐요. 다들 힘냅시다. 화이팅, 화이팅이다. 힘내요. 그래요. 다들 일상을 잘 지켜주세요. 네, 그래요. 가볼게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, 안녕. 갈게요. 내년에 만나. 안녕. 안녕. 갈게요.